그거 좀 됐어요. 자, 거기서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여기는 안 눌리고 여기만 눌리겠죠. 그래서 이 각도여야 돼요. 이해됐어요? 그럼 그 각도에서 기댔잖아요. 여기가 자, 1차적으로 자, 힘 빼고 기댔어요. 이렇게. 그쵸? 기댄과 동시에 그냥 하나, 둘, 기대고 그냥 살짝 뺀다는 느낌으로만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느낌. 이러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여기도 안 닿고 여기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. 그쵸? 그냥 여기를 기댔고, 아니야. 몸 가지 말고 기댔고 하나, 기댔고 둘, 기댔고 셋, 기댔고 넷, 이런 순서라고. 이해됐어요? 체중으로 하지 마시고.